알고 계셨나요? 위대한 세종대왕에게는 우리가 잘 모르는 숨겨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밝혀봅시다. 세종대왕은 조선의 4대 왕이자 한글 창제의 주역이었지만 그의 업적 뒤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눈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그는 지속적인 시력 문제로 고통받았지만 이를 극복하고 훈민정음을 창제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백성들을 위한 깊은 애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말년에는 여러 가지 질병에 시달렸습니다. 특히 관절염과 당뇨병으로 인해 큰 고통을 겪었지만 그는 끝까지 국가와 백성을 위해 일했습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는 단순한 글자 만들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자들과 함께 밤낮으로 연구하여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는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백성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기 위해 의정부와 삼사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행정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족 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왕위 계승 문제로 인해 많은 갈등이 있었고 이는 세종대왕에게 큰 스트레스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나라를 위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세종대왕의 이러한 노력과 헌신 덕분에 우리는 지금 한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위대한 왕의 모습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면모를